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본 일에 대한 팁을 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. 바로 주차 스티커인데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차 스티커는 한 번 제대로 붙으면 떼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떼더라도 끈적한 잔여물이 남아있게 됩니다. 그 잔여물들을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전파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좋아요 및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아파트 단지 및 주정차 금지구역에 주차를 하였을 경우 이와 같이 아주 강력한 주차금지 스티커가 차량 앞유리에 부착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카드나 자 혹은 손톱 등으로 제거를 해 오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노력을 하지 않고도 스티커를 깔끔하게 제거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카드, 끓는 물, 물티슈 두 장, 그리고 십오 분이 전부입니다. 끓는 물이 십오 분 동안 물티슈와 힘을 합쳐 스티커를 불려주면 카드로 밀어 깔끔하게 탈착하는 방식입니다. 한쪽 가장자리를 긁어서 물이 잘 스며들도록 뜯어줍니다. 물티슈 두 장을 sticker 전면을 다 가리도록 덮어줍니다. 그리고 물티슈 위로 끓는 물을 뿌려 물티슈를 적셔줍니다. 저는 정수기 물을 이용하였습니다.